우주에서 가장 큰 블랙홀 실제 모습 딱 1분간 공개합니다. 지금 보고 있으신 영상은 인류가 관측한 가장 큰 블랙홀 TON 618의 실제 모습입니다. TON 618의 질량은 태양 질량의 660억 배에 달하는데요. 우리 은하 중심의 블랙홀보다 무려 15,000배나 무겁습니다. 엄청난 질량으로 인해서 생성된 사건의 지평선의 크기도 상상을 초월합니다. 사건의 지평선 크기는 약 3,960억 킬로미터로 태양계가 11번이나 들어갈 정도로 크고, 사건의 지평선을 통과한 빛이 특이점까지 도달하는데 일주일이나 걸리는 엄청난 크기입니다. TON 618은 지구에서 약 182억 광년이라는 엄청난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엄청난 거리에도 지구에서 관측 가능한 이유는 TON 618의 밝기가 태양의 140조 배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TON 618은 주변의 물질을 엄청난 속도로 먹어치우면서 빛을 내는데요. 매년 태양 질량의 수천 배에 달하는 물질을 먹어치우며 지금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주의 밀도로는 생성이 불가능한 초거대 질량 블랙홀은 빅뱅의 강력한 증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블랙홀 연구로 우주기원의 비밀이 밝혀지길 기대해봅니다.